예, 안녕하십니까. 체리쳬험 신안농장입니다. 자, 오늘 영상은 사미두 착과되가는 장면과 버건디 착과되가는 장면을 영상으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나무가 지금 현재 4년 차지, 4년 차, 아, 5년 차에 들어가는 거죠. 5년 차. 5년 차에 들어가는 겁니다. 만 4년 되는 거죠. 자, 여기 스프링클러 높이가 보일는지 모르겠습니다. 여기 묘목이죠. 묘목에서로, 자, 영상이 이렇게 됩니다. 여기에 한 30전 정도 되겠네요. 지금 스프링클러 높이가. 예. 여기 보면은 여기 스프링클러 높이가 30전입니다. 그럼 열매 달린 부분, 여기 바로 열매 여기 달린 부분. 자, 여기는 한 6, 70전 지금 무릎 꿇고 제가 이 영상을 찍는 겁니다. 예. 자, 여기가 나무죠. 네, 밑에입니다. 자, 요렇게, 여기, 요렇게, 자, 들써 보면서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밑에서부터 이렇게. 예. 아이고, 허리에. 제가 서고 지금 우리 허리 높이만큼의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밑에는 뭐 보셨으니까 열매가 그대로 이대로 다 달려져 있지 않습니까? 예, 밑부분은 더 볼 거 없고 제가 서가서 사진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예, 요거 허리 높이, 허리보다 좀 높네요. 예, 요 영상입니다. 지금 광경이 엄청나게 좋죠. 여기 차가 지금 들어가는 장면입니다. 지금 정도도 한 12g 정도는 나가겠네요. 보니까. 요게 6일, 7일 정도, 6월 6일이나 7일 정도 되면은 출하가 되는 겁니다. 저는 이게 사미두는 출하하지 않죠. 버건디하고 출하하지는 않고 묘목 구매하러 오시는 분들만 한두 개씩. 그래가지고 만일에 이 나무가 남게 되면은, 알이 남게 되면은 저는 골아 비틀어질 때까지 생산하지 않습니다. 사미도하고 버건디는. 예. 자, 돌아가면서 그냥 내 허리에서 돌아가면서 한 나무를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람들이 자꾸 얘기하는데 와서, 아, 나무 연식도 보고, 자, 이거 땅 아닙니까? 자, 땅에서로 이거 보십시오. 지금 밑으로 잎이 가려졌지. 여기 스프링클러 아닙니까? 바로 여기입니다. 요 배꼽인데요. 배꼽인데 장면 지금 찍고 있는 거라요. 요거는 허리 정도. 예, 예. 이거 보십시오. 제가 한 바퀴 돌아가면서 사미들은 이 하트 모양이 나죠. 예. 열매가 좋고 정말 상당한 경제성이 상당히 좋고, 그 다음에 병충해가 아주 강하고, 자, 냉해, 동해 이거에는 뭐 더 이상 얘기할 게 없고, 보십시오. 지금 많이도 까매졌는 거는 많이 까매졌네. 자, 여기 내가 멀리 약간의 멀리서 요거 땅, 우리 땅 높이입니다. 요 높이 아닙니까? 열매 달렸는 것이. 이거는 위에는 이제 신초고, 뭐 내년 되면 엄청나게 많이 달겠죠. 예. 예, 그리고 이제 요거 우리 2년차 버건디 묘목, 버건디 묘목 요거는 이제 4만원씩에 나가는 것이죠. 개장성이라 가지고 참 나무 만들기가 힘이 듭니다. 이게 버건디, 여기는 버건디 지금 묘목 이렇게 4만원짜리를 사가 가지고 하시는 게 편합니다. 예, 나무 제대로 만들어 놔둔 것들. 자, 버건디 장면으로 한번 가보. 자, 3위 여기에 있는 것은 전체 여 멀리 사진을 당겨가 나온 적 보십시오. 저 밑에 있는 거는 저거 6년차입니다. 큰 거 많이 달렸죠. 예, 요거는 이제 전부 4년생들. 4년, 5년 차에 들어가는 나무들이죠. 이걸 따지면은 보자, 여기 밑에 땅바닥에 있는 밑에 있는 거 요거도 1kg 정도 잡으면은 2, 3, 4, 5, 6, 7, 8, 9, 10, 15에서 한 20kg, 20kg 정도는 충분하게 나오겠네요. 예, 이렇게 열매를 달아야 됩니다. 자, 버건디 영상, 원래 버건디를 많이 달지를 못했어요. 버건디는 땅에 자빠져 있죠, 전부. 예, 땅에, 이게 땅이지 않습니까? 예, 땅에 타작을 하지 않습니까? 예, 버건디는 이렇게 늘어져 가지고 이파리 들고 좀 찍도록. 예, 이렇게. 예. 이게 다니려면은 이거는 버건디는 힘이 듭니다. 그냥 보면 안 보이고 이제 들면은, 이렇게 들면은 이제 열매들이 잘 보이죠. 그냥 뭐 들고 말고 원래는 열매 많이 못 달아서 뭐 크게 보여드릴 게 없습니다. 자, 버건디는 지금 요것도 착과가 돼 들어가는 중입니다. 들어가고 요것도 6월 한 7, 8일, 10일 이내에 전부 아마 수확이 끝날 겁니다. 그렇지만 저는 따질 않죠. 따질 않고 묘목 구매 오시는 분들 맘마 보이고 크기, 최대한 크기, 그냥 둬버리면 어마어마하게 커져 버려요. 버건디는 보통 큰 것들은 16g, 17g 나갑니다. 예. 자, 오늘 영상은 버건디 착과대 들어가는 장면, 사미두 착과대 들어가는 장면, 영상을 올려드리면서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